자, 우리 유형 36번. 자, 기본 정리는 여러분이 이 개념의 참거짓에도 많이 나와요. 여러분들이 다른 대학들도 요건 기본 개념을 통해서 여러분이 중간값 정리 두 가지만 좀 잘해두면 돼. 뭐 최대 최소값의 정리, 중간값 정리, 롤의 정리 있는데 롤의 정리는 평균치 정리 포함하고 아까 최대 최소값의 정리는 함수 fx가 폐관 ab에서 연속이면 최대값 최소값 갖는다는 그거니까 별로 신경 쓸 거 없어. 자, 중간값 정리는 뭐 할 때 쓰느냐? 자, 어떤 중간에 값이 존재한다는 거야. 어떤 방정식의 해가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 판단할 때 이 중간값. 그러니까 개수를 구하라는 것은 중간값 가지고 못해요. 다시 한번 잘 봐요. 어떤 때 보면 실근의 개수를 구하시오. 양의 실근, 음의 실근의 개수. 이거 그러면 중간값 가지고 못해요. 단지 중간값은 근이 존재하느냐 존재하지 않느냐 그것만 판단한다. 알겠니? 자, 그럼 이건 중간값은 뭐냐? 간단히 선생님 여기다 그림을 간단히 한번 해볼게. 요거만 하면 돼요. 자, y equal fx야. 그럼 여기서 포인트는 자, 이게 봐봐. 얘가 A고 얘가 B예요. 자, 여기 봐봐. A하고 FA하고 FB가 뭐가 돼? 부호가 반대가 되지? 그리고 A하고 B 사이 이 FX가 끊겼니 안 끊겼니? 안 끊겼어요. 중간값 정리는 항상 이걸 명심해야 돼. 구간 AB에서 먼저 뭐다? 연속이라는 거. 다시 한번. 구간 AB에서 FX가 뭐라고? 연속. 그 다음 FA 곱하기 FB가 0보다 작으면, 자, 이 연속이고 FA가 FB보다 작으면 FC equal 0를 만족한 C가 구간 AB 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것이 중간값 정리다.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여기 봐라, 봐라. 다시 한번 함수 fx 폐구간 AB에서 먼저 뭐라고? 연속이고 fx가 연속이고 FA하고 FB가 부호가 반대야. 그러면 FC equal 0를 만족한 C가 구간 AB 내에 적어도 하나 존재야. 적어도 하나지 몇 개인지 알 수 없어. 결국 근이 존재하느냐 존재치 않느냐 판단할 때 이 중간값 정리 쓴다. 근데 또 이게 꼭 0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게 어떤 FA하고 FB 사이에 어떤 중간값 어떤 K가 들어갈 수도 있어. 근데 먼저 이걸 우선적으로 해두라고. 그러니까 0보다 작으면 무조건 해가 존재하는 거야. 0보다 크면 존재할 수도 있고 존재 안 할 수도 있어요. 그건 극대극소를 가지고 따져서 하는 거고. 자, 두 번째 이 평균치 정리. 자, 우리 평균치 정리. 자, 요것도 여러분이 꼭 좀 명심하고 내 그래프를 여기다 하나 이렇게 그려볼게. 제로. 이제 항상 그래프 그려서 기하학적 의미로 따지는 게 좋아. Y equal fx.
자, 여기 A하고 요 B 두 점을 연결해. 여기가 B고 여기가 A야. 그럼 FA하고 FB가 있죠. 자, 여기 P점이고 Q점 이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 구할 수 있니? 노란 직선의 기울기? 직선의 기울기가 B-A분의 FB-FA 갖고 이게 평균 변화율이다. 다시 한번 무슨 변화율? 평균 변화율. 자, 근데 이놈하고 나란한, 자, 이게 무슨 선이야? 접선이죠? 이 노란 직선하고 나란한 접선, 접선은 우리가 뭐냐면 F'이죠. 기울기. C. 이런 관계를 만족하는 C가 구간 어디네? A하고 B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것이 뭐다? 평균. 자, 다시 한번 평균 쓰려면 이걸 해야 돼. 함수 fx가 폐구간 AB에서 연속이고 개구간 AB에서 미분 가능해야 돼. 다시 한번 미분 가능할 때 요것을 만족하는. 자, 요 공식 꼭 외워두셔야 돼. 이거 변형. 하고 나중에 이거 여러분이 중간값 정리하고 평균 정리는 이용해서 참거짓 문제로 많이 나와요. 근데 이런 문제 나오면 여러분이 가장 취약해. 그걸 정확히 분석해야 된다. 그래갖고 우리가 기하학적 의미는 곡선 위에 두 점을 연결한 직선, 연속이 미분 가능하다면 그거와 나란한 접선을 적어도 하나 그을 수 있다는 게 무슨 정리? 평균치 정리다. 자, 그래서 요건 좀 알아두는 게 좋겠다. 요거 두 개. 평균치 정리하고 중간값 정리만 알아두면 되고, 뭐 이게 그 평균치 정리 있는데 그건 굳이 신경 쓰지 말고. 자, 그래서 여기 이제 대표적인 유형을 한번 보자. 자, 방정식 이거 봐봐요. 우리가 방정식의 근을 구하려면 인수분해하면 되죠. 근데 우리가 지수함수가 나온다든지 로그함수가 나온다든지 뭐 어떤 분모함수, 무리함수 이런 거 나오면 힘들어요. 근데 거기 봐봐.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자, 이거 봐봐. 여기는 근이 존재하느냐 존재치 않느냐 문제가 아니지. 자, 무슨 소리인지 알겠니? 실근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저 자연수 n의 개수 구하랬지. 그럼 여러분 이거 좀 명심하세요. 이런 스타일의 문제 많이 나와요. 분수로도 나오고 요거 최근에 들어와서 다 많이 나와요. 서강대, 성대, 중대 이런 데 쪽. 숭실대, 예? 다른 쪽 다 많이 나오는 스타일이야. 이거 꼭 명심해도 돼. 자, 그럼 봐봐요. 이런 거 풀 때는 항상 명심하세요. 한쪽은 상수로 나오고 한쪽은 변수로 놔두는 거예요. 철칙이야, 철칙. 그리고 여러분 그래프 그려서 교점을 구하면 돼. 그 그래프하고 그 직선. 자, 그럼 봐봐. 이것을 갖다가 lnx-x하고 이걸 넘어가 봐. n-20 맞니? 항상 이렇게 좌측은 어떤 함수로 들어간 거 맞니? 우측은 어떤 상수죠? 얘를 y1, 얘를 y2였고 y1이라는 곡선하고 y2라는 저 곡선이 아니라 직선이에요. 직선. 직선이 만나는 게 몇 개가 되도록.
여기 몇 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도록 저 n의 자연수 n의 개수 구하라는 거지. 그럼 이건 그래프 그려봐야 돼. 자, 다시 그래프를 그리려면 항상 여러 명심하세요. 극대, 극소, 미분을 통해서 극대, 극소. 그 다음 우리가 점근선이라든지 극한을 취해봐야 돼. 자, 그럼 첫 번째 그래프 보자. y1을 한번 미분해봐. lnx 미분하면 x분의 1 마이너스 1이죠. 이거 제로니까 고로 x가 1에서 우리 이제 따져봐야 돼. 증감표를 해볼 수도 있고 아니면 두 번 미분해도 돼. y2 prime. 미분하면 뭐야? x 대신에 1 넣어봐. 마이너스 1 음수죠. 음수면 뭐라고? 다시 한번 극대이면서 뭐가 돼? 최대를 가져 안 가져? 극대이면서 최대를 갖잖아. 그러니까 이런 모양을 갖는다는 거 알 수 있어 없어? 자, 맞니? 그럼 잘 봐요. 여기가 우리가 말하는 대로 여기 봐봐. 여기가 1일 때 맞니? 1일 때? 그럼 F1 즉 Y1 1은 몇이야? 자, 1 넣어보자. 1 넣어봐. 1. ln 1은 0. 1 넣으면 마이너스 1이지. 근데 잘 봐. 얘가 직선 맞니? Y2가? 직선이잖아. 그럼 자, 이렇게 만나면 몇 개야? 서로 다른 두 식. 이렇게 만나면 중근이야, 중근. 하나는 아니고 두 개인데 같은 게 두 개라는 거야. 중근이야. 그래서 여러분 조심하세요. 중근은 하나가 아니야. 근이 두 개야. 이중근하면 근이 두 개예요. 하나가 아니야. 같은 게 두 개일 뿐이야. 그거 명심하세요. 하나라고 생각하면 안 돼. 두 개인데 같은 거다. 그래서 중근이야. 자, 그럼 봐봐. 어떻게 되겠니? n-20이 뭐보다 작아야만 돼? 마이너스 1보다 작아. 이 아래쪽에 세지. 이렇게 두 개 만나지. 이해 가니? 고로 n은 그럼 뭐보다 작아 돼? 19. 그 중에 19 중에 무슨 수? 자연수는 몇 개 나오니? 18개 나오는 거 우리 알 수 있어 없어? 다시 다시 몇 개? 18개 나온다. 그래서 답이 몇 번이야? 3번 나오는 거 알 수 있겠네. 자, 요거 좀 별표 좀 해주세요.